다혈질 교포 남친.
예예. Babe, 왔어? 오늘도 baby making me crazy. Sheesh. 어? 내가 자기 친구들 따로 연락한다고? 아, 자기야, listen, listen, listen. 그건 자기 친구들 음악 비전 넓히려고 그러는 거지. Music vision elevate 하는 거야. I'm like an elevator. 어쩔 수 없잖아. 자꾸 좆같은 거 듣잖아. 근데 자기 짜증내는 거조차 졸라 listen to my heartbeat인데? 안녕히. 누구야? 오빠? 남자였어? 옷 입은 거 보고 여자인 줄 알았는데? 에? 내 짝사랑했다고? 저걸? What the fuck? 롱코트? 남친 look? I don't give a fuck 진짜. 아, 무슨 펌? 다운펌 뭐? 하고? 다운 뭐? 고추털 같은데? 고추털 볶음밥 머리 아니야? 그런 거 좋아하면 안 되지. 내 이피 들었잖아. Welcome to the COEX Jungle. 서른네 번째 곡 뭐야? Are you a boy? 네 번째 verse 기억 안 나? 같이 하자. 남친 look 입음 쳐맞아 미국 후드 쉼표 대가리 귀척 아가리 난 다 레즈인 줄. Mansplain 하니까 좀 기억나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렸을 때 사랑 많이 못 받고 자라서 저런 거 좋아할 수도 있었어. 예, 예. 아, 나저나 오랜만에 educate 하니까 피곤하다. 피곤한데 저기서 좀 쉬다 갈까? 다른 과목으로 개인 수업.